천재일우.
천년에 한 번 만날 수 있는 기회. 이 말은 바로 사자성어 천재일우를 뜻합니다. 천재일우, 세월이 흘러도 쉽게 오지 않는 단 한 번의 만남, 단 한 번의 기회. 삼국지 속 유비는 제갈량을 얻기 위해 세 번이나 그의 집을 찾았습니다. 당시 유비는 알았던 겁니다. 제갈량은 천하를 바꿀 인물이자 다시는 오지 않을 천재일우의 기회였다는 것을. 이 고사성어는 단순한 행운이 아닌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순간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순간은 찾아옵니다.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는 그 한 번의 기회. 혹시 지금 당신 앞에도 천재일우가 다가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풍수지탄.
이 고사성어는 중국 한나라 때의 문헌인 한서나 설원 등에 등장합니다. 나무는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고 자식은 봉양하고자 하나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 말에서 유래한 사자성어 풍수지탄. 옛사람들도 효도하려는 마음이 생겼을 때 이미 부모님은 세상을 떠나 있었다고 한탄했습니다. 우린 늘 언젠가 잘하겠다고 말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곁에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풍수지탄이 후회로 남지 않도록 오늘 따뜻한 한마디 전해보세요.
삼인성호.
세 사람이 호랑이를 봤다고 하면 진짜 호랑이가 나타난 걸까? 중국 전국시대 위나라 재상 방총은 조나라의 인질로 떠나기 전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요. 두 사람은요? 그래도 못 믿겠지. 하지만 세 사람이 말하면 믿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럴지도 모르겠군. 제가 없는 동안 저를 모함하는 말이 반복된다면 속을 수 있습니다. 결국 그의 말대로 왕은 방총을 의심하고 그는 실각하고 말죠. 이것이 바로 고사성어 삼인성호. 거짓도 반복되면 진실처럼 보인다. 비판적 사고 꼭 필요합니다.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말입니다.
유구무언.
입은 있지만 할 말이 없다. 유구몬, 유있을, 유, 무, 입, 구, 무, 없을, 무, 어느 말씀, 언. 입은 있지만 아무 말도 못한다는 듯. 잘못이 너무 명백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해요.
중국 명나라 어느 관리가 큰 잘못을 저지르고 황제 앞에 섰어요. 황제가 말했죠. 그대는 할 말이 없는가? 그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모습을 본 황제는 말합니다. 유구무언이로다. 스스로도 변명할 수 없는 명백한 잘못. 그럴 땐 유구무언.
명실상부.
이름값을 제대로 한다는 말, 어디서 유래했을까요? 고사성어 명실상부는 이름과 실제가 서로 부합한다는 뜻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명성과 실제 내용이 일치할 때 쓰죠. 유래는 유교경전 예기어구죠. 명불상부 필요기폐에서 비롯됐습니다. 이름과 실제가 맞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한다는 말이죠. 예를 들면 그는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배우다. 이름만 높은 게 아니라 실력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름에 걸맞은 실력을 갖춘 사람, 그를 진정한 명실상부라 부를 수 있겠죠.
개과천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오늘 소개할 고사성어는 바로 개과천선. 허물을 고치고 착한 길로 나아간다는 뜻이죠. 중국 송나라 유학자 주희의 근사록에서 유래된 말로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자세를 말합니다. 진짜 용기는 실수를 감추는 게 아니라 그 실수를 바로잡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나의 작은 반성 하나가 내일의 큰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개과천선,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선견지명.
미래를 내다보는 힘, 그게 진짜 지혜 아닐까요? 선견지명, 앞을 먼저 보는 밝은 지혜를 뜻합니다. 이 말은 고대부터 뛰어난 지도자나 전략가에게 꼭 필요한 덕목이었죠. 미래를 내다보고 지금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세상을 이끕니다. 선견지명 있는 자가 기회를 잡죠. 당신은 오늘, 내일을 준비하고 있나요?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선견지명.
소탐대실.
작은 것을 탐하다 큰 것을 잃는다. 고사성어, 소탐대실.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어 더 큰 기회를 놓친 적 있으신가요? 중국 진나라의 어느 농부는 작은 곡식 몇 포기를 훔쳤다가 법에 따라 목숨을 잃었습니다. 작은 이익을 탐한 결과 인생 전체를 잃은 것이죠. 욕심은 방향을 잃게 만들고 그 끝은 대실패로 이어집니다. 기억하세요. 소탐대실은 어리석음의 대가입니다.
인과응보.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행위는 업이 되어 결국 반드시 그에 맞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입니다. 선한 마음은 복이 되고 악한 행위는 벌이 되어 삶과 죽음을 넘어 되돌아옵니다. 인과응보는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의미입니다.
시시비비.
시시비비, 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따진다는 뜻입니다. 시, 는 옳음, 비, 인 틀림. 이 사자성어는 중국 고전 맹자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맹자는 말했죠. 시비를 분별하는 것, 그것이 사람다운 시작이다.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소문이 아니라 진실로. 공자는 언제나 시시비비를 따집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자세 역시 시시비비입니다.
일취월장.
하루하루 나아가고 달마다 성장해 나아간다. 이 네 글자 속엔 포기하지 않는 꾸준함이 담겨 있습니다. 일취월장. 이 말은 공자의 말씀에서 유래했습니다. 논어에서 공자는 말했죠. 날마다 이루고 달마다 자라나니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어찌 기쁘지 않겠는가. 큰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한 걸음씩 그 작은 걸음이 쌓여 결국 당신만의 위대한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도 당신은 어제보다 더 성장하고 있나요? 일취월장, 나아가고 있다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작심삼일.
다이어트, 금연, 공부계획. 결심은 잘하는데 왜 오래 못 갈까요? 작심삼일. 마음을 먹어도 사흘밖에 가지 않는다는 뜻. 놀랍게도 이 말은 중국 고전이 아니라 한국에서 만들어진 현대 사자성어입니다. 옛날 한 남자가 말했죠. 이번엔 정말 담배 끊을 거야. 하지만 사흘도 안 되어 다시 한 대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 일화가 퍼지며 작심삼일이란 말이 일상 속 사자성어가 되었죠. 결심은 순간이지만 실천은 반복입니다. 작심삼일도 백 번 반복하면 결국 성공입니다. 오늘도 다시 시작해보세요. 작심삼일이 아닌 작심평생으로.
타산지석.
다른 산의 돌이라도 나의 옥을 갈 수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배움입니다. 오늘의 고사성어 타산지석. 다른 사람의 잘못도 나를 갈고 닦는 데 도움이 된다. 타산지석, 가이공옥. 이 말은 시경소화편에 나오는 고사에서 유래했어요. 다른 산의 돌로도 옥을 깎을 수 있다는 뜻이죠. 타인의 실수도 나를 빛내는 연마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고 배워봅시다. 그게 진짜 현자의 자세니까요. 오늘도 타산지석, 나를 갈고 닦는 하루가 되시길.
적반하장.
적반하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는 뜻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오히려 큰소리치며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이는 경우에 쓰이죠. 옛날 한 마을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도둑질을 하다 들킨 도둑은 되레 주인을 몰아세우며 몽둥이를 들었죠. 이 모습을 본 이웃이 말했습니다. 도둑이 적반하장이네. 염치도 없군. 오늘날에도 잘못한 사람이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는 경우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적반하장이네.
반대소.
굳은 얼굴, 얼음처럼 굳은 표정, 그 얼굴이 깨지듯이 활짝 펴지며 터지는 웃음. 바로 파안대소입니다. 파안대소는 얼굴을 깨뜨릴 파, 얼굴 안, 크게 클 때 웃을 소. 즉, 얼굴을 깨고 크게 웃는다는 뜻이죠. 이 말은 중국 당나라 시절 굳게 침묵하던 고위 인사가 한신하의 유머에 결국 웃어버린 데서 유래합니다. 엄숙하던 얼굴이 무너지고 크게 웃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파안대소의 진짜 의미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의 교수님도 파안대소, 아이의 장난의 부모도 파안대소. 당신도 오늘 얼굴 활짝 펴고 파안대소 하셨나요? 고사성어 파안대소, 얼굴을 활짝 펴고 마음껏 우는 순간을 기억하세요.
고진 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 단순한 말 속엔 수천 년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 고통과 인내 끝에 반드시 좋은 날이 찾아온다는 뜻이죠. 이 말은 특별한 고사에서 유래한 건 아니지만 중국의 역사와 문학 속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전란, 실패, 유배, 수많은 인물들이 고난을 딛고 일어섰죠. 마치 사막 끝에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견디고 나면 단맛은 찾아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시련도 어쩌면 단맛을 위한 준비일지 모릅니다. 고진감래. 쓰라림 끝엔 반드시 달콤함이 기다립니다.
과유불급.
혹시 너무 열심히 해서 오히려 손해본 적 있나요? 공자는 말했습니다. 과유불급. 이 말은 논어에서 유래합니다. 공자의 제자들이 인의 도를 실천하던 이야기여서 나왔죠. 한 제자는 지나치게 열심히였고 또 한 제자는 너무 게으르기만 했습니다. 그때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나친 것도 모자란 것과 같다. 공부든 일상이든 관계든 지금 당신의 무게는 균형을 이루고 있나요? 지혜는 절제에서 시작됩니다. 과유불급. 지금 너무 지나치게 달리고 있진 않나요?
불문 곡직.
불문곡직, 굽고 고듬을 묻지 않는다. 시비를 가리지 않고 무턱대고 편을 드는 태도를 비판하는 말입니다. 중국 고대 법과 정의가 아직 뿌리내리지 못한 시대, 사람들은 옳고 그름보다 힘 있는 자, 친한 자의 편을 들었습니다. 진실은 묻히고 억울함은 외면당했죠. 고근 그름이고 직은 옳음입니다. 하지만 불문곡직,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도 따지지 않는다. 이 말은 그런 시대의 부조리를 꼬집는 경고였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감정에 휘둘려 시비를 가리지 않는 일은 흔합니다. 정의는 기준 위에 서야 합니다. 불문곡직, 그것은 진실을 외면하는 또 다른 폭력입니다.
자업자득.
세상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업자득. 스스로 지은 일의 결과는 스스로 받게 된다는 뜻이죠. 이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불교의 깊은 가르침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이라 부릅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말, 생각, 행동 하나하나가 모두 업이 되죠. 그리고 그 업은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좋든 나쁘든 말이죠. 고대경전 법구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작자수. 누구도 남의 죄를 대신 지지 못하며 자신의 업은 자신이 짓고 자신이 받는다. 그래서 누군가 남을 속이다 들통났을 때 우린 이렇게 말합니다. 자업자득이지. 남 탓하기 전에 오늘의 내 말과 행동부터 돌아봐야겠죠. 그건 언젠가 반드시 나에게로 돌아올 테니까요.
천고 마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 말의 유래는 조금 무섭습니다. 고대 중국, 가을이면 흉노족이 말을 살찌우고 침략을 준비했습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인 동시에 전쟁의 계절이었죠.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천고마비, 지금은 평화로운 가을을 뜻하지만 그 안에는 치열한 생존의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